안녕하세요. 비케이 혁신과 공존의 교육학술대회에서 어, 저경력 부장 교사의 학교 문화 인식 연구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서울대학교 교육학과 박사과정 이승현입니다. 먼저 연구의 필요성 및 목적입니다. 어, 부장교사 기피 현상이 학교 현장에서 굉장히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경력 교사가 부장교사를 맡게 된 사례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저경력 교사 시기는 어, 교사가 입직하고 나서 굉장히 초기 시기인데요. 이때는 어, 주로 수업 전문성을 성장시키면서 교사로서 교육 업무를 어, 많이 배우는 시기입니다. 이때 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부장 업무를 맡게 되면은 장기적으로 교사 개인과 학교 전반에 어떤 부정적인 어, 뭐 작용이 있을 수 있을 것으로 어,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떠한 교사가 저경력 부장 교사로 어, 임명이 되고 또 이들이 학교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대한 어떤 탐색적인 연구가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하였는데요. 네, 그래서 이러한 문제의식을 바탕으로 다음의 연구 문제를 설정하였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저경력 부장교사 임용의 예측 요인이 무엇인가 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 저경력 부장교사의 학교 문화에 대한 인식은 어떠한가입니다. 네, 이론적 배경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는 부장교사 임용 예측 요인에 대한 연구를 살펴보면은 어, 사실 부장교사는 일반 교사와 약간 어, 다른 어, 특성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부장교사들은 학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되고 어, 일반 평교사들을 이끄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또한 교감교장과 직접적인 소통을 하고 또 학교의 주요 의사 결정에도 참여를 하게 되는데요. 어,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어, 임명을 할 때도 여러 가지 어, 교사 개인 특성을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교사 개인 특성으로는 어떤 성별이나 교직 경력, 현임교 경력, 어, 학력, 어, 교사 효능감이나 내적 동기 등이 어, 많이 예측 요인으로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또 학교 특성으로는 교장의 리더십 등이 다루어지고 있는데요. 학교장이 결국에는 부장 교사들을 임명을 하게 되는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들을 특성, 교사의 특성들을 고려를 하여서 결국에는 부장교사를 임명을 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최근에 어떤 부장 교사들을 학교 현장에서 기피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뭐 희망하는 교사가 없는 경우에는 어떤 어쩔 수 없이 어, 저경력 부장 교사들, 저경력 교사들을 어, 부장으로 임명하게끔 뭐 설득이나 뭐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앞서서도 이야기했듯이 저경력 교사에게는 어떤 음, 수업 전문성을 높이고 이러한 것들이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과도한 보직 업무는 굉장히 부담이 될 수가 있고, 또 승진 가산점이 저경력 교사들 이 급 정교사일 때는 인센티브로 받을 수가 없다는 점에서 전반적으로 어 이제 그동안은 임명을 잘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어 앞서서도 잠깐 이야기했듯이 적용 어, 부장 교사를 임명하는 사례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점에서 이러한 현상 속에서 저경력 교사들이 경험하는 것이 무엇인지, 학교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는지, 어떠한 분들이 저경력 교사가 되는지를 좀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저경력 부장 교사가 어떠한 어려움을 경험하는지에 대해서는 어, 국내 맥락에서 어, 교육 현장에서 많이 연구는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어, 일부 연구에서 어, 부장 교사가 어, 자체가 굉장히 높은 업무와 역량을 요구를 하면, 하는데 이제 저경력 부장이 될 경우에는 어, 다른 일반적인 어, 중경력이나 고경력 부장 교사에 비해서는 어, 자율적이지 않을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경력 부장교사가 구성원들과 어떤 마찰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어, 이러한 부분에서 저경력 부장교사들은 학교 전반, 문화 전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는 장기적으로 학교 전반의 효과성을 떨어뜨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연구 방법입니다. 어, 본 연구는 어, 분석 자료로 한국교원종단연구 교사 이천팔백삼 명에 대한 세계년도 데이터를 활용하여서 분석을 하고자 하였습니다. 어, 측정 도구로는 어, 주로 이제 저경력 코호트로 해서 저경력 교사 여부와 또 부장 교사 여부 해서 부장 교사 여부를 주요 변수로 활용을 하였고요. 어, 또 학교 문화, 학교에 대한 인식에 대해서는 학교 문화를 어떻게 인식하는지를 좀 주요 관심사로 어, 보고 설정을 하였습니다. 어, 해당 데이터에서는 어, 학교 문화를 크게 다섯 가지, 목표 공유 문화, 혁신 문화, 교사 협력 문화, 어, 지원 환경 등의 학교 문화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학교장 리더십 또한 큰 틀에서 학교장, 학교의 문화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는지를 살피고자 하였고요.
우선 첫 번째 연구 문제를 탐색하고자 로직 분석을 통해서 어, 저경력과 부장, 중경력 교사의 다음에 부장교사 임용 예측 요인을 비교 탐색을 하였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이제 고정효과 모형을 통해서 저경력 부장교사의 학교 문화 인식을 어, 확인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연구 결과입니다. 코호트별 부장교사 예측 요인인데요. 어, 보시면은 어, 저경력과 중경력이 어, 모두 공통적으로 예측 요인으로 나타나는 것들이 있는데요. 어, 성별이라든지 전년도, 어, 부장 여부 등은 공통적으로 어, 예측 요인으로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저경력 교사에서 두드러지게 유의한 예측 요인들이 또 나오고 있는데요. 어, 파란색인 걸 살펴보면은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교사 효능감이 높은 교사일수록 저경력 교사 중에서 또 최종 학력이 어, 높을수록 어, 부장교사가 될 확률이 높은 것으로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부장 저경력 어, 교사 가운데서 어, 교사 효능감이 비교적 더 높은 교사들이 더 부장으로 어, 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이고요. 음, 또한 뭐 저경력 코호트, 저경력 교사 가운데 뭐 석사 학위를 소지하게 되면은 되는 교사들이 더 부장 교사가 될 확률이 높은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연구 문제인 학교 문화 인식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은 연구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어, 먼저 파란색을 보시면은 부장교사, 어, 전체적인 평균적으로 부장교사는 이제 학교의 어, 목표 공유나 혁신, 지원 환경 문화를 높게 인식하는 것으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즉 학교가 어, 본인의 학교가 이제 부장이 되고 나서 본인의 학교에 대해서 어, 우리 학교는 목표 공유도 잘하고 혁신도 잘하고 어, 지원도 뭐 교, 교직원들에게 지원도 잘하는 환경이 조성이 되어 있다라고 인식을 하는 것이죠. 반면에 저경력 부장교사는 어, 저경력 가운데 부장교사가 된 분들은 목표 공유와 지원 환경 문화를 굉장히 낮게, 어, 상대적으로 낮게 인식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저경력 교사들은 어떤 목표 공유가 잘 되고 있지 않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고요. 또 지원도 제대로 되고 있지 않는다라고 어, 인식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를 바탕으로 어, 결론 및 논의를 짧게 기술을 해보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상대적으로 우수한 어, 능력을 갖춘 저경력 교사들이 부장으로 임명이 되고 있다는 것을 인식, 이해를 해볼 수가 있고요. 또 이들이 부장교사가 어, 된 이후에 어, 학교의 목표 공유와 행정적인 지원이, 행재정적인 지원이 충분하지 않다라고 어, 인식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를 좀 해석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저경력 부장 교사들이 어쩔 수 없이 떠밀려서 어, 그러니까 고경력들이 잘 부장을 맡지 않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하는 상황에서 목표가, 학교의 목표가 제대로 공유되지 못하고 있다라고 인식을 할 가능성이 높을 수 있고요. 또 행재정적인 지원이 제대로 안 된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부분도 같은 맥락에서 좀 이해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또 다른 측면으로는 어, 아무래도 저경력 교사들이 어, 교, 그, 뭐, 부장을 맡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높은 어, 연령의 어, 교사들을 이끌고 가야 하는 상황에서 연령 차이로 인한 어려움도 경험하지 않을까라고 이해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 이는 장기적으로 저경력 교사의 학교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저해하고 학교에도 부정적인 효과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경력 교사들은 어, 부장 교사로 어, 이러한 음, 결론을 바탕으로 해서 다음에 논의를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어, 저경력 교사들을 어떤 부장 교사로 임명하기보다는 이들이 수업과 같은 교사 본연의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제도적 환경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어, 어쩔 수 없이 사실 뭐 인원이 부족하거나 하다, 하다 보면은 또 저경력 교사를 부장 교사로 임명하게 되는 어, 사례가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때는 이들에게 충분히 자율성을 부여하고 어떤 학교 목표와 어, 지원이 충분한 문화를 조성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